여러분, 오늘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세상 곳곳에서 일어나는 흉하고 무서운 사건들에 마음이 아프고 걱정도 늘어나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잠시 마음이 편안해지는 소식만 골라 전해드리는 여러분의 채널 야그톡입니다. 안녕하세요. 야그톡 인사드려요. 오늘은 야그톡이 삼시세끼 라이트 삼 화에서 우리의 영웅이 십 분도 안 되어 새끼하우스를 떠나던 아쉬움을 이기고 의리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시청한 덕분에 만난 볼수록 매력있는 유해진의 아재 개그를 함께 나누려고 해요. 삼시세끼 유해진 스타일 말놀이는 낱말이나 이름으로 연상되는 사실을 자유롭게 적용하는 아재 개그였는데요. 뭐든 잘 먹는 유해진이 비트는 안 먹는다고 말하자 차승원이 비트를 안 먹는다고? 라며 놀라자 유해진은 때가 쏙 빠질까봐 그런다고 말해서 빵 터졌는데요. 또 김고은이 뒷정리를 하는 중에 모은 재를 어찌할지 몰라서 하니까 유해진이 채소밭에 턱 버려주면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쟤가 거름이 돼서 좋아. 그리곤 김고은에게 장난기 발동해서 채소들이 뭐라고 하겠냐고 물어보는데요. 절대로 정답을 알 수 없는 김고은이 멍해지는 순간 거름아 날 살려라 라고 말합니다. 김고은은 그 말에 배꼽을 잡고 허리를 펴지 못하고 웃게 되지요. 또 김고은에게 마당가에 피어있는 도라지꽃을 가리키며 꽃 이름을 아느냐고 물어보고는 친절하게 정답 힌트를 주는데요. 영어로 큰 거야. 더 친절한 힌트도 주죠. 스몰, 미디움, 그리고 하하하 웃음보 터뜨리며 라지라지 도라지를 절대 잊지 못하기도 하고요. 또 설거지를 마친 김고은이 밥상을 들고 이 상은 어떻게 해요? 하니까 유해진은 뭐라고 말했을까요? 담다디. 이 상은 담다디야. 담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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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이렇게 유쾌한 유해진표 아재 개그는 자칫 지루할 수도 있는데 이상하게 빠져들게 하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우리 가수 임영웅이 삼시세끼에서 더 마음으로 한 가족이 될 수 있게 했던 따뜻하고 부드러운 유해진표 화법은 들을수록 볼수록 매력집니다. 여러분, 가을이 익어가고 있네요. 우리 국민 아티스트 임영웅이 이끄는 자선 축구대회도 기다리고 있는 시월인데요. 또 한편으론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이 드라마 러브콜도 받고 있어 신중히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니 기대가 되는데요. 무엇보다 우리의 영웅이 건강에 무리가 되지 않게 일정들이 진행되면 좋겠고요. 여러분도 이어지는 좋은 소식 기대하시면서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행.